형님이 예전부터 너무 귀티가 나긴 했는데, 아니, 어 이거 봐!
음. 잠깐만 한번 뿌리고. 어, 얘기해.
이거 봐!
어.
이 자리를
어, 지디에게 블랙카드가 있다면 나에게는 이디 카드가 있거든.
이디 카드,
이디 카드로 오늘 토요일날 저녁 밤을 지하 이 층 이 팝업 스토어를 빌렸다니까.
이디 카드!
그 중에 저희가 오늘 선택한 게 바로 이 브랜드죠.
진짜 여러분 정말로 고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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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골랐어요 진짜.
그쵸?
네, 저희가 네.
우리의 우리 잘생긴 훈남 두 명의 선택은요. 두두두두두두두 더 퓨어 로터스 제품을 가지고 왔고요.
두구두구두 로터스.
오늘 이 방송이 어, 일단은 삼, 사십 대 남성들을 위한 템이다, 필수템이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이게 일주일 동안 정말 할인된 혜택으로 가져왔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근데 오늘 이 라이브 특가가 기절초풍할 금액이라고 들었어요, 진짜.
여러분 여기서 잘 들으셔야 되는 게 오늘 방송이 끝난 다음에 바로 혜택이 끝나는 건 아닌데 저희가 딱 열두 시까지예요.
<laughs> 네.
근데 사실 지금 아홉 시다 보니까 네, 방송 끝나면 거의 한 세 시간 정도 남았.
어, 얼마 안 남았네요. 빨리 설명을 드려야 되겠네요. 그쵸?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. 여기 피디님 그리고 관계자분께서 통큰 결정을 해주셨거든요.
요걸 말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십 분, 오 분 남을 때마다 계속 내려갔어요.
그쵸? <laughs> 맞아요.
예.
그래서 현재 오프라인 최저가보다 무려 십오 퍼센트나 더 할인된 금액입니다. 무려 글꼴체에 굉장히 신경 많이 쓰거든요.
십오 퍼센트.
근데
글꼴체가 제가, 제가 보기로는 아마 네, 굉장히 이제 어, 아마 에스코어 드림 약간 그 정도 되는 고퀄리티의 그런, 예.
맞아요. 그쵸? 요거 그냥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뒤에서. 남자분들이 왜 이걸 쓰면 좋냐면요. 이렇게 주머니에 넣었다가 잠시만요. 이렇게 또 꺼내서
하, 여, 여기서 저는,
음.
저는 제가 여자였잖아요. 이미 반했습니다.
얼굴에 뿌려도 일단 제가 동백 미스트를 쓰고 있거든요. 요거의 장점은 어, 향은 약간의 이 코튼 향이 살짝 있어요. 근데 이게 과하지 않은 약간의 은은한 향이 좀 있고요.
지금 여기서 봤는데 저 진짜 광고인 줄 알았어.
음.
광고.
<laughs>
나중에 화면 꼭 보세요, 강식님.
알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 동백 미스트 제가 좋았던 게 그거 있잖아요. 어, 제가 홍조가 좀 있거든요. 근데 진정 효과가 좀 있고, 음.
진정 효과 제일 중요해요. 동백.
그리고 얼굴 지금 보이죠? 제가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아까 제가 뒤로 가서 얘기를 좀 할게요.
강식님 댓글 난리 났습니다. 지금 댓글, 댓글 난리 났어요.
댓글 난리가 났나요?
지금.
뭐라고 났어요?
예, 우와 근접해서 보니 쩌네요. 누구세요? 아, 뭐 피부 진짜 촉촉해지는 난리 났, 난리 났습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 네, 이거 해줘야 되겠죠?
네, 지금. <laughs>
저는 디제이 강식이고요. <laughs>